청소를 안 했는데 좋은 일이 생긴다? 정말 황당한 일이 생겼습니다.
너무 더럽다.
몇십 년 동안 벌을 길러오신 아버지께서는 오늘을 계기로 더욱 청소를 안 하신다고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거뜬형입니다. 야, 이 벌통 작년에 죽은 벌통인데 벌이 작년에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좀 청소를 좀 하고 정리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방치를 해뒀던 통입니다. 그런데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토종벌이 이쪽에 들어왔어요. 요 근처에 벌통이 지금 두 통 정도? 요 벌통에 좀 떨어진 곳에 벌통이 두 통 정도 있는데, 그 벌통에서 들어온 것 같지는 않은데, 분봉벌이 이쪽으로 들어온 것 같지는 않은데 모르겠어요. 다른 쪽에 있던 벌이 들어왔을 수도 있고 지금 근처에 있는 벌에서 분봉이 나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가 확인은 못한 상태라. 야, 근데 이 안에 <laughs> 벌집도 상당히 좀 망가져 가지고 상태가 좋지 않은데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조심히 보도록 할게요. 좀 좋은 깨끗한 통으로 좀 옮겨주고 싶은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돼서 또 이렇게 뭐 좀 뭔가 이렇게 좀 변화를 주면 벌들이 조금 도구하는 경우가 좀 있어 가지고 이 상태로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 지금 안쪽 한번 살짝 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벌집 상태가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벌들은 제일 꼭대기 쪽에서 지금 이쪽 부분에서 집을 짓고 내려오고 있는 모습인데 이쪽 안에도 청소하는데 좀 힘들었을 거예요.
응?
이, 물.
판때기도 없는데 들어왔는가 보네.
야, 위에 판도 없는데.
칼 갖고 왔는데.
야, 가만히 있어. 뭣도 안 했다. 이 벌이 들어와 가지고, 야, 이 지저분한 벌집 사이로 위에를 다 본인들이 정리한 다음에 이렇게 벌집을 지었습니다. 와, 위에 뚜껑도 지금 없는 상태에서 그 위에 덮는 그 사료포대 그쪽에 살짝 고정시켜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살짝 고정시켜 가지고, 꿀도 지금 아카시아 꿀이 상당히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밑에 쪽에서 안쪽을 봤을 때 너무 이런 부분들이 너무 지저분해 가지고 이걸 또 청소하고 하다 보면 이 녀석들이 또 할 일을 못 하니까 이걸 좀 정리하려고 뚜껑을 열었는데, 와, 새로운 모습이네요. 일단은 요 밑에 거, 요 위에 거는 좀 일단 요쪽은 좀 긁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따서.
응? 요런 데로 지금. 창도 겁난데.
그 옆에도 좀 있어. 옆에 한 벌, 아니, 요쪽 가운데 쪽 저기 이쪽에도 더 있는데.
이거 안 붙었네. 여기도 겁나 붙었는데. 얘는 들어가 보고.
근데, 여기,
너무 많아요. 두 개만 해. 그렇게 해서 뒤집어 갖고 안에 살짝만 거기 벽에만 긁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뒤집으면 안 돼. 상 빠져.
어?
상 빠지면 죽는다. 상 빠지면 버려.
그럼 들고 있을 테니까 살짝 긁어보세요. 밑에 것만. 지저분한 데만.
나는 집으로 다닌다 해버려.
너무 더럽다.
집에 다닌다 해버려.
잠시만. 일단은 오늘 날씨가 좀 좋지 않고 하다 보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고, 좀 날씨 좋을 때 좀 한참 지나 가지고 얘네들 좀 안정을 찾으면 안쪽을 조금 더 정리하고 쪽 다이 하단부 쪽도 좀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